있는데요. 그런데 추미애 민주당 대표 낡은 인물로 땀질 공천이다. 국민 심판 직면할 것이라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선 올드보이 대거 귀환 한국당의 전략, 이수희 변호사님 맞는 건가요?
네.
아니면은 뭐 정말 추미애 대표의 땜질식 처방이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정말 <laughs>
그러니까 신인이 지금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어요, 시간이.
네.
6.13 지방선거에. 근데 신인이 나왔을 때는 익숙해지는 것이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송파을처럼 배현진 전 아나운서의 경우에는 워낙 인지도가 있는 사람이니까 크게 상관이 없는데, 지방선거의 경우에 중앙에서 일을 했던 관료 출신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내려갔을 때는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지금 한국당이 워낙 그 지지율이 답보 상태다 보니까 새로운 인물의 수혈도 쉽지 않고 이런 상황에서 과거에 그래도 그 지역에서는 큰 인물이라고 기대를 받았던 그런 사람들을 지금 이제 전면에 내세운 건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추미애 대표가 뭐 올드보이는 맞는데 뭐 땜질 공천이다라고까지 이제 격하할 것은 아닌 것 같고요.
네.
그 지역의 또 지방선거는 중앙하고 다르게 그 지방의 특색들이 있고 그 지방의 그 주민들의 또 정서가 있는 거기 때문에
네.
네.
뭐 홍준표 대표로서는 뭐 최선의 공천을 한 거라고 보이기는 합니다만은, 또 이제 추미애 대표도 뭐 그 민주당의 경우에도 새 인물이 없기는 마찬가지예요.
네.
네.
그 뭐 좀 나이가 그 더 젊다는 것뿐이지 나이 비교를 가지고 단순히 뭐 올드보이다 아니다 얘기할 거는 아니고, 새 인물이 없고 영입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은 것은 양당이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우선 일단 6년 만에 리턴 매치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네, 경남지사죠.
네, 경남지사 얘기부터 해볼까 하는데 다음 주 월요일 공식 출마 선언을 앞둔 김태호 전 지사가 올드보이 공세에 이렇게 화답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경남의 오랜 친구 올드보이 김태호입니다. 경남을 지켜서 대한민국의 가치를 꼭 지키고 싶습니다.
네, 교수님 보면은 이 올드보이란 지적을 오랜 친구로 재해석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어떻게 보시나요?
뭐 김태호 지금 전 최고위원이죠.
네.
올드보이를 좋은 친구라고 본인의 경륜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뭐 그렇죠.
네, 오랜 친구.
네.
오랜 친구란 거는 경륜, 예, 맞는 말이에요.
맞죠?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그리고 본인도 사실은 도지사도 했었고 국회의원도 했지 않습니까? 그 지역에서는 인지도가 있는 사람이고 또 그 지역에서 어느 정도 탄탄한 조직력도 갖고 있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김경수 의원하고 이제 대결하게 됐는데 결국은 박빙의 승부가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어느 한쪽에 유리하다고 얘기하기 상당히 힘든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김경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갖고 있는 지지율이 일정 부분 반영돼서 선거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고 PK 지역이 지금 오거돈 전 장관도 부산 지역에
네.
네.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서 PK를 지금 현 정부가 강력하게 지금 공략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문재인 대통령도 여러 번 또 부산도 가셨고 이런 영향력이 김경수 후보한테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쉽사리 판단하기 힘든 그런 경쟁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뭐 김태호 전 경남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드보이라는 이게 싸잡아서 물론 이제 자유한국당의 올드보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이인제나 아니면 김문수 후보들에 대해서 공격을 하는 것이 더 이제 이 말과 더 연관이 된다고 보고, 김태호 후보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올드보이 이미지보다는 그래도 오랫동안 거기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일정 부분 영향을 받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본인이 얘기하는 오랜 친구라는 얘기는 결국 경륜이 있고 그 지역에서 오랫동안 함께했던 사람이다 라고 하는 친근감을 내세우면서 본인의 지지율을 확산시키려는 의도를 갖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민주당의 후보도 만만치가 않은데 문재인의 복심이라고 불리는 김경수 의원 전력 공천을 했는데 김 의원도 6년 전에 서력을 자신하고 있는데요. 먼저 얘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남은 개혁을 성공적으로 추진해 나가기 위해서 그중에서도 부산 경남 지역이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네, 송찬욱 기자.
네, 네.
사실 민주당의 동진 정책이라고 전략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번에 PK 지역을 아무래도 이 높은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을 기반으로 해서 크게 잡겠다 이런 생각인 거죠.
네, 맞습니다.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방선거 전이 이제 시작될 때부터 동진 정책 강하게 주장을 했는데요. 지금 사실 이제 부산 그리고 경남 아닙니까? PK 지역이라면
네.
네.
거기가 사실 그 보수당 그 소속 후보들만 줄곧 당선이 됐거든요. 경남에서 한번 김두관 전 지사가 당선된 적이 있는데 당시에는 무소속이었습니다.
네.
당선됐을 때는. 그만큼 이제 보수색이 강한 곳이었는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 고향이 부산이기도 하고 지금 PK에서 상당한 높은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지역을 탈환한다. 특히 이제 부산 경남을 탈환하게 될 경우에는 자유한국당은 이제 영남 지역이 이제 근거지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한 또 타격을 줄 수 있다.
네.
이런 점에서 이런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 변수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경남지사 선거를 두고 이 노회찬 원내대표죠. 정의당 원내대표가 이 민주당과 선거 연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런 양강구도일 때는 이 정의당의 경우에 이 캐스팅 보트를 줄 수가 있죠.
네.
그런 경우가 서울시장 선거에서 이런 예들이 있고, 그다음에 정의당이 창원이나 이런 그 노조가 강한 지역에서는 또 득표율이 높은 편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마 경남지사에서는 이 정의당에서 좀 몸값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되고 있고, 아마 그래서 이제 정의당의 노회찬 의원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선거연대를 할 수 있다는 얘기는 박빙으로 갔을 때 혹시라도 정의당 때문에 뭐 다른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은 또 늘 이제 정의당이 그것이 이제 그것이 존재감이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부담인 거죠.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늘 또 좀 비난의 화살을 맞았었기 때문에 뭐 노회찬 의원은 특히나 이제 서울시장 선거에서 그런 일도 있었고요. 그래서 아마 이 경남지사 선거를 노회찬 의원 정의당에서 봤을 때도 박빙 승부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제부터는 서울시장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바른미래당 안철수 인재영입위원장이 출마 선언 후 가장 좀 활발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안철수 위원장의 얘기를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안전에 충분한 투자나 관심 또는 새로운 기술 도입이 아주 적극적이지 않았다고 저는 평가합니다. 경선에서 이길 가능성이 낮은 분들 말씀에는 제가 일일이 반응하지 않겠습니다.
네, 안철수 위원장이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네.
경선에서 이길 가능성이 낮은 분들, 박영선, 우상호 의원을 가리키고 한 말인 것 같은데 당장 두 의원은 이 속이 좁다, 안철수 위원장에 대해서 착각하고 있다고 반박을 또 했습니다. 안 위원장 초반부터 박원순 시장이 적극적인 이제 공격 모드로 가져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전략이 좀 맞다고 봐야 되는 건지도.
뭐 지금 현재로서는 박원순 시장이 가장 그 가능성이 높은 건 맞죠. 그런데 이제 결선 투표가 도입이 됐지 않습니까, 민주당에.
네.
그게 변수가 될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권리당원 50%, 그다음에 일반 국민 50%를 해서 경선을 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만약에 결선 투표에 가서 만약에 박영선, 우상호 의원이 힘을 합친다고 가정을 하면 둘 중에 한 분이 후보가 되고 결선 투표에서 그랬을 때는 정말 박원순 시장이 그냥 낙승을 할 거냐, 그건 모르는 거예요.
네.
저는 그건 뭐 얼마든지 뒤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특히 권리당 50%가 있기 때문에 박영선, 우상호 의원은 당내 지지 기반이 있잖아요. 그런데 박원순 시장 같은 경우는 당내 지지 기반이 좀 약한 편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대중적 지지도나 인지도는 높지만 또 하나는 이제 당내에서 만약에 삼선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있어서 피로감이 있어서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들을 고려해 본다고 하면 반드시 박원순 시장이 후보가 될 거라고 이렇게 미리 점치고 얘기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네.
혹시나 또 우상호 또는 뭐 박영선 의원 중에 한 분이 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건 뭐 두고 봐야 되고 아무도 모르는 얘기니까.
네.
그런 상황에서 박원순 시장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상황 가지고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게 결과론적으로 반드시 박원순 시장이 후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아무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공격 뭐 어떤 자세가 긍정적일 거냐 하는 부분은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이 민주당 경선 한번 지켜봐야겠지만 이 안 위원장과 박원순 시장이 7년 전에 양보론에 대해서 서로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근데 양보를 받았던 박 시장이 과거와는 확실히 선을 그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이후의 세월이 흐르고 이제 당적도 또 서 있는 위치도 달라졌습니다. 저는 민주당 후보로서 여러 좋은 분들과 함께 경쟁과 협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박원순 시장 어쨌든 본인이 아직도 갈 길은 좀 먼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박 시장이 여러 가지 또 이 서울시 운영에 대해서 지금까지 뭐 비판이 받는 부분도 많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눈에 보이는 것이 없다. 뭐 그래서 그걸 이제 이전에 뭐 토건 행정이다, 뭐 이런 그 전시 행정이다 이런 비판을 하면서 또 시민의 대표로 해서 저 시장에 당선된 후에 가시적인 성과들이 썩 보이지 않았고 특히나 구의역의 그 스크린도어 수리하던 그 알바생의 그
네.
네.
죽음에는 굉장히 그 유체이탈 합법으로 대응을 하고 뭐 뒤늦게 나타나고 이런 것 때문에 또 굉장히 비판을 많이 받았어요.
네.
지금 시간이 흘러서 좀 잊혀진 면이 있지만
네. 그러니까 안철수 위원장이 이렇게 출마 발표를 하고 제일 먼저 찾아간 것도 구의역이잖아요.
또 구역이었죠. 그것이 이제 박원순 시장의 어떤 좀 민낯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박원순 시장이 아마 만약 후보가 된다, 아니 경선 후보 때에도 이 부분은 굉장히 공격을 많이 받을 것 같은데요. 그 박원순 시장이 이제 뭐 7년 전 양보에 대해서 안철수 예비 후보도 뭐 양보받아서 내가 그거는 김문수 지사를 얘기를 하는 거긴 하지만 그 양보에 대해서는 이제 그런 의미인 거죠.
네.
7년 전에 박원순 당시 후보를 내가 믿고 양보를 했는데 7년이 지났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변한 것이 아무것도
네.
네.
없다. 이런 취지인데요. 좀 뭐, 저 안철수 예비 후보가 하는 그 서울에 대한 스마트 시티 이런 비전은 지금 그 이 김태호 경남지사가 이제 가치의 문제로, 대한민국 가치의 문제로 김경수 의원과 붙고 있다면은 지금 서울시의 경우에는 박원순 시장의 어떤 좀 붕 뜬 듯한 이런 그 어떤 굉장히 이상적인 가치에 대해서 안철수 예비 후보의 경우에는 굉장히 그 구체적인 공약으로 지금 미는 것 같아요.
네.
구체적인 서울이 스마트 시티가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변해야 된다는 걸 맞불을 놓고 있거든요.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김문수 전 지사는 또 가치로 들고 나올 텐데 이런 세 후보의 그 충돌, 충돌이 공약이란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흥미롭게 펼쳐질 걸로 보입니다.
네, 송 기자, 이 한국당에서는 또 김문수 전 경기지사를 서울시 후보로 확정을 했는데 김 전 지사 아직 공식 출마도 하지 않았는데 안철수 위원장과의 이런 연대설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뭐 지금으로서는 그 연대설 얘기는 많이 나오는데 현재로서는 사실상 어렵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여러 구도를 생각해야 되는데 서울시장 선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안철수 위원장은 그 민주당 후보의 양강 구도를 원할 겁니다. 그런데 한국당은 양강이 아니라 3자 구도가 더 유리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 안철수 위원장이 어느 정도 양쪽의 지지층을 좀 끌고 가더라도 보수층을 최종 그 김문수 전 지사로 그 보수층들을 완전히 결집을 했을 때 오히려 더 가능성이 있다.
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3자 구도를 더 유리하게 보고 있고, 그리고 이번 지방선거 자체를 그 단순히 지방선거가 아니라 이 앞으로 이제 2년 뒤에 있을 총선 그리고 그 뒤에 있을 대선까지 바라보면서 지금 선거를 치르고 있기 때문에 한국당 그 조직들을 탄탄하게 이번에 선거에서 하고, 그리고 바른미래당보다는 확실히 자유한국당이 앞선다.
네.
자유한국당이 확실한 제1야당이다. 이런 점을 지금 보여주겠다는 그 전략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단일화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 한국당 입장에서도 지금 초반에 뭐 안철수 위원장 예비 후보랑 이렇게 통합이 된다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게 오히려 불리한 전략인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현재로서는 어떤 형태로든 같이 가겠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뭐 선거는 계속 해봐야 되는 거죠.
네.
막판에 가서 어느 한 사람이 포기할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봐요. 지금은 그렇게 얘기하지만 만약에 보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세 명의 후보가 나와서 경쟁을 하게 되면 보수한테 불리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양강구도로 가야 사실은 지금의 박원순 시장이 만약 후보가 되거나 아니면 민주당이 후보와 경쟁을 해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지, 세 명으로 나눠져서 만약에 경쟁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제 뭐 진보 진영이라고 할 수 있는 현 여권의 유리한 진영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정말 해보고 끝까지 가서 막판에 도저히 당선 가능성이 낮다고 보여지면 어느 한 분이 자연스럽게 후보를 사퇴하는 경우도 전혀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 왜냐하면 보수가 당선돼야 되고 현 정권의 어떤 그 독주를 막아야 된다는 그런 논리가 앞장 세워지면서 결국 한 사람이 자연스럽게 사퇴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게 사실은 안철수 전 대표가 바라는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렇지 않고서는 사실 민주당과의 경쟁에서 이길 가능성이 조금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보수의 표가 나눠지면 결국 민주당을 어부지리로 당선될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철수 전 대표 입장에서는 양강구도로 가기를 정말 간절히 바랄 겁니다.
네. 네. 이 또 한 분이 있습니다. 돌아온 불사조 이인제 씨 얘기를 좀, 전 의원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안희정 충남지사의 이 미투 파동이죠. 사태 때문에 벌어지고 또 유력한 차기 주자였던 박수현 전 대변인도 청와대 대변인도 물러가 나면서 과연 누가 공천이 될 것인가 많이 주목했는데 이인제 전 의원이 사실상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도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는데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불사조는 불사조 끝까지 불사조가 될까요?
그러니까 이인제 전 의원을 이제 충남지사에 공천할 거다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반응은 어? 언제적 이인제 의원인데, 또 한편으로는 그거 참 묘하네, 이런 그 묘한 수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데 이제 올드보이라고 있는 게 이제 이렇게 통칭이 돼버린 게 이 이인제 전 의원 때문이긴
네.
아.
하죠. 그런데 제가 이제 논산에 뭐 이렇게 재판 때문에 가서 이렇게 보면서 택시 기사분들한테 얘기를 들으면은 이게 이제 지방 출신 의원들의 최대 장점인데 여전히 그래도 여전히 이인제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중앙하고는 뭐라 그럴까, 이게 그 국민들 정서하고는 조금 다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방 선거이기 때문에 지방 선거에서는 그 지역민들의 그 민심이 제일 중요한 거라서 뭐 달리 선택이 없지 않았나. 근데 굉장히 흥미롭게 이 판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인제 전 의원과 전 의원이 이제 어떻게 득표를 얼마나 할까, 당선이 가능하냐 아니냐, 이거는 굉장히 흥미롭게 이 6.13 지방선거를 볼 수 있는 포인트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김종민 의원이라고 이인제 전 의원을 꺾은, 이 불사조를 꺾은 김종민 의원이 사실은 안희정 전 충남지사와 굉장히 친분이 두터운 의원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김종민 의원한테 패하고 다시 안희정 전 지사가 사퇴를 하면서 충남도지사 후보로 다시 나오게 되고, 참 이 얽히고 얽힌 이 복잡하게 돌아가서 또 결론은 또 이인제 후보가 나오는 거 아닌가.
후보가 나왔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올드보이라는 개념보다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인제 후보나 아니면 이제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 나이가 많아서 올드보이라는 개념으로 비판을 하는 거, 뭐 그거 저는 뭐 별로 그렇게 그 부분은 좋아하지 않지만 저는 두 분이 탄핵 정국에서 보여줬던 행보가 저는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세력들 앞에 가서 연설도 하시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죄가 없다고 발언도 하셨던 분들이에요. 두 분 다. 그게 과연 그러면 선거에 들어가면 그걸 공격 안 하겠습니까? 그 내용이 이슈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 두 분이 나오는 순간이요. 그 반대 진영에서 공격하는 포인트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어제 24년 형을 받았는데 그 사람을 보호하고 옹호하고 지지했던 사람이 과연 지금의 이 시대에 과연 우리 지역의 어떤 지역의 일꾼으로서 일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느냐 하는 부분이 계속 공격 대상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올드보이라는 개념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이가 많아서의 문제가 아니라 저분들이 지금까지 보였던 행보 자체가 과연 그러면 지금의 이 사회 현상에 또는 사회 분위기에 과연 받아들일 수 있는 행동이냐 하는 부분에